예술과 낭만이 있는 갤러리 포플러나무아래. 미술교사로 계시다가 작가 활동을 하기 위해 퇴직하시고 카페 옆 계곡에 반해서 갑장산 자락에 터를 잡으셨답니다. 간판도 작품인 갤러리 포플러나무아래. 천장과 바닥까지 자연주의 조각가 주인장의 손길이 묻어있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주인장의 섬세한 손길로 만든 탁자는 벌써 여러 번 바뀌었다지요. 지난번에 앉았던 원목 의자랑 탁자가 없다면 그건 어떤 손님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갔기 때문입니다. 손님들이 너무 마음에 들다 마음에 든다고 자꾸 사가는 바람에 다시 또 만들고 계십니다. 생명을 다한 고목을 멋진 작품으로 재탄생시키니 나무의 생명은 영원하지요. 나무가 주는 편안함과 평화로운 자연 풍경이 어우러진 갤러리이면서 카페랍니다. 음악을 좋아하신다면 기타 연주도 하시고 피아노 연주도 하시면서 또 자연 풍경도 같이 감상하시면서 얼마나 멋진 공간입니까? 네. 한번 가보시면 정말 한눈에 반할 그런 멋진 갤러리 카페랍니다. 주인장님이 이걸 하나하나 다 꾸미셨대요. 카페 아래 너럭바위엔 작은 연못이 있어요. 작은 연못엔 꼬물꼬물 아주 귀여운 생명체들이 많이 살더라고요. 자, 뻗어가는 물줄기가 갑장산 계곡으로 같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갑장산 계곡물이 하루 종일 구름을 동무 삼아 흘러가고 있답니다. 자, 꼬물꼬물 생명체가 뭘까요? 앞다리? 뒷다리? 모두 나오면 개구리가 되는 올챙이지요.
많이 나왔네.
아, 예전엔 그렇게 흔했던 이 올챙이인데도 요즘은 정말로 보기가 귀한 꼬물이가 됐어요.
앞다리가 꽁, 뒷다리가 꽁이.
아, 꼬물꼬물꼬물꼬물. 작은 연못에 올챙이 가족이 꼬물꼬물 헤엄치다가
아이고, 가질가질하다. 물을 더 해야 돼.
자기가 쏙 쏙 어느 순간 나오겠죠? 아, 올챙이 정말 오랜만에 봅니다.
됐다, 놔줘요.
간질간질해요. 어휴, 개아제비도 있어요. 빨리 나 불에 들어가고 싶어요. 참 오랜만에 봅니다. 잘가, 개아제비야. 흔했던 이런 모든 생명체들이 지금 하나하나 너무 귀하죠. 자, 유일하게 예쁜 또 연꽃이 한 송이 피었어요. 하나하나 주인장 손길이 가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자연을 사랑하는 글빵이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자, 주인장이신 안인기 작가님은 폐농기구나 부품을 재료로 해서 그 정크 작품을 많이 만드셨는데요. 돌이나 목공 작업까지 모두 손수 다 하십니다. 또 이 돌과 소를 주제로 한 정크 작품이 굉장히 많아요. 카페 안에도 있고 카페 밖에도 많이 있고요. 인간과 가장 가까운 동물 중 하나인 소는 농경사회에서 참 고마운 존재였지요. 인간에게 도움을 주었던 친근한 소를 작품으로 승화시켰다고 합니다. 작품 하나하나마다 그 삶의 요소가 가미되어 그 보는 즐거움도 상당하지요. 돌 모양에 걸맞는 쇠를 이용해 만든 작품이지만 돌마다 그 소 한 마리가 다양한 표정과 포즈로 재밌게 웃고 있습니다. 뭐, 밭 다 갈았소. 여물 좀 주소. 갤러리 안에는 커피 머신과 다양한 차와 다과들이 있는데요. 모두 셀프랍니다. 작가들에게 작품을 무상으로 전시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방문 고객에게 저렴한 다과와 또 아름다운 자연 환경과 편안한 자리를 제공해 주시는 주인장님 참말로 감사드려요. 주인장님, 저의 인생은 돌이랍니다. 어떤 모습의 소가 될 수 있을까요? 포플러 나무 아래 갤러리에서 여러분의 인생 작품도 전시해보면 어떨까요?
포플러나무아래 갤러리는 무인으로 자유롭게 이용해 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셔요. 주인장님이 득달같이 달려오셔서 후딱 해결해 주실 겁니다. 인생 쉼터 셀프바 1인 이용료 2,000원. 어제 인생은 2,000원짜리, 오늘 예술 인생은 2,000억, 내일 인생은 무한의 자유로움. 얼마나 좋을까요? 갑장산 가는 길에 계곡물 흐르는 언덕배기 포플러나무아래에서 한 번쯤 쉬어가신다면 그대의 인생은 진정 자유로움이어라. 자연을 사랑하고 삶을 사랑하는 쥔장님의 작품들은 어제를 그리워하고 오늘을 즐기며 내일을 설레임으로 가득하게 하는 인생예술 작품이어늘 못다한 삶 아쉬워 말고 채우지 못한 욕망 허전해 말고 오늘 살아있음에 감사함 가득가득. 포플러나무아래에선 내가 자연이요, 내가 작품이요, 내가 세상의 주인장됨을 경험함이어라. 오늘 하루도 모두 행복하시고요. 포플러나무아래 갤러리 구경 잘 했습니다.